굴피집 뒤안입니다. 와, 여기도 집이었네요. 여기 방이었네요. 여기가 이렇게, 네, 기둥과 석가래와 이렇게, 아, 이 조릿대가 여기 쓰여있네요. 올라오다가 조릿대가 많았는데 이렇게 사용하셨네요. 네, 여기 숲, 와, 숲 좀 보십시오. 네, 여기 정지, 부엌이죠. 부엌 뒷문. 네, 아, 여기 저기 좀 천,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저게 토종벌이네요. 아, 어르신 벌꿀 하시는구나. 네, 이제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뭐 벌꿀 침한테 쏘이면 그건 뭐 약이 되겠지만 아무래도 벌이 놀랄까봐. 아, 여기 지금 일조량이 지금 아무데 놓으신 게 아니라 여기 지금 굴피집 뒤안인데요. 이렇게 햇볕, 햇볕이 쫙 드는데, 아, 이렇게 내시네요. 야, 얘들은 지금 겨울에 꽃이 없을 텐데 지금 뭐, 뭘 물어 나를까요? 지금 동면에 들어가실 시간이 아닌가? 뭐, 뭘 빨아먹으러 나왔지? 네, 굴피집 토종꿀입니다. 아, 여기서 이렇게 돌담, 예, 한 돌 한 돌 하나하나 지금, 네, 사람이 나이가 들면 수염이 나죠. 여기 보세요. 지금 이 지금 굴피집 어르신 도, 돌에도 지금 수염이 났습니다. 이렇게 많은 세월에 의해서. 가만히 들어보면 벌 날개짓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. 토종벌. 토종벌이 지금 많이 없어진다 그러죠. 근데 여기는 여전히 이렇게 토종벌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. 와, 저기 지금 저, 야, 벌, 벌 지붕도 저게 굴피예요. 굴피 하나, 둘, 셋, 네 장. 굴피집, 저, 저 벌집도 굴피집이에요.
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르신 함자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여기 굴피집 어르신의 지게입니다. 지금 보시면 반짝반짝반짝 윤, 윤기가 납니다. 이게 하도 손을, 손때가 타서 아주 나무의 지문이 다 지워질 정도로 윤기가 납니다. 이 많은 지게를, 이 저, 이 마, 이 오래된 지게로 저기 산에서 얼마나 많은 지금 이렇게 나무를 해다가 떼셨을까요?
이게 저, 저기 집에서 이렇게 나무 불고기 재왔어요. 밤새 날, 날씨가 얼마나 추웠던지 먹어가지고 지금.
아, 참 지게도 예쁩니다.